<laughs> 어, 일단 어, 눈이 오면 저희가 연습하고 새벽에 집에 들어가면 죄송합니다. 이게 저희가 이제 콘서트를 준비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숙소에 들어가면 가끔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. 가끔 내가 뭘 위해 이렇게 연습하고, 저는 이제 연습도 오래 했으니까 뭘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될까. 근데 진짜 멤버들이랑 우정분들이, 팬분들이 있어서 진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동안 안 온 게 안 슬퍼서 온 게 아니라 <laughs> 정말 감사하고요. 그래서 연습 끝나고 집에 들어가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, 왜냐면 너무 이렇게 힘들게 연습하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뭐 직장 다니시거나 이러면 힘들잖아요. 근데 그때 힘들 때 진짜 팬분들 생각 진짜 많이 하고, 내가 이렇게 나를 기다려주고 우리를 이렇게 봐줄 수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더 강해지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진짜 기분이 안 좋거나 힘들 때 멤버들 힘이 진짜 많이 돼요. 진짜 멤버들 때문에 웃고. 근데 앞으로도 제 이십 대를 우주소녀랑 같이 밝게 빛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울지 않을 거예요. 네, 저는 어른이니까요.